2차 방정식이 얘는 서로 다른 두 실근. 자, 2차 방정식 이거는 허근을 가질 적에 정수 K의 개수는 지금 서로 다른 두 실근, 허근 이럴 적에는 이제 판별식을 이용하는 거잖아. 그지? 그러면 얘는 짝수 공식 되네. 자, 첫 번째 얘를 1번이라고 할게. 첫 번째 점 I b제곱 마이너스 AC, 얘가 C가 좀 기네. 그러면 서로 다른 두 실근은 얘가 0보다 어떻게 돼야 돼? 커야 되겠지. 요거 풀면 돼. 그죠? 약간 노가다다. 그지? K제곱 2K인데 여기 K 나오니까 플러스 K 1인데 여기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 6 0보다 크다. 그죠? 인수분해 되지? 인수분해 하면 K 플러스 3인가? K 마이너스 2는 0보다 크다. K의 범위는 작은 거보단 더 작고 큰 거보단 더 크다. 자, 이렇게. 이렇게. 그죠? 일단 하나 구했고, 두 번째. 얘가 두 번째, 요거. 얘는 짝수 공식 안 되네? B제곱 마이너스 4AC 4 A는 1이고 C가 좀 기네. 이렇게. 그죠? 얘는 허근이니까 어떻게 돼야 돼? 0보다 작다. 자, 이렇게 하면은 4K제곱. 얘까지 하면 5K. 5K제곱. 맞나? 맞니? 요거 하면은 뭐야? 마이너스 20K래. 0보다 작다. 자, 5로 나눠주면 K제곱 4K 0보다 작다. K는 그러면 알지? 0보단 크고 4보다 작다. 그죠? 지금 요거하고 요거 둘 다 만족해야 되네? 그지? 정수 K의 개수. 그러면 우리 부등식은 참 편한 게 부등식은 이렇게 수직선을 그려가지고 하면은 그보다 더 좋을 수가 없는 거지. 됐냐? 이렇게. 지금 요거. 그 다음 요거는 0은 여기쯤 있을까? 다른 색깔? 다른 색깔. 0은 여기쯤 있을까? 이렇게. 그 다음 요거 4. 자, 이런 식으로. 그러면 요거네. 야, 요 사이에 있는 정수. 정수는 일단은 3인데 개수가 몇 개야? 한 개다, 한 개. 한 개 하고서 끝내야 되겠다. 그죠? 뭐 어려운 문제는 아니야. 가장 기본적인 거. 하지만 꼭 알고 가야 되는 거지. 그지? 판별식이요.